안녕하세요. 주식투자 따라하기 주따입니다. 지난 시간에 오 년 평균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증가하고 오 년 연속 이 퍼센트 이상의 배당을 한 종목 중에서 현재가 기준 시가 배당률이 삼 퍼센트 이상인 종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총 여섯 개 종목 중에서 오늘은 그 두 번째 종목 메리츠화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리츠화재 홈페이지인데요. 메리츠화재는 우리 실생활과 밀접한 보험업을 하는 기업입니다. 메리츠화재에 대한 기업 개요인데요. 천구백이십이 년 국내 최초로 설립된 손해보험사로 메리츠금융그룹 기업 집단에 속해 있으며 손해보험업 및 이에 관련된 부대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장기 상품 경쟁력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업계 상위 수준의 성장률을 나타내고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를 보시면 메리츠금융지주의 사인이 오십육 퍼센트, 국민연금공단이 칠 퍼센트, 자사주를 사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매출 구성을 보시면 보험료 수익이 팔십삼 퍼센트, 이자 수익이 오 퍼센트, 재보험금 수익이 사 퍼센트, 외환거래 이익이 이 퍼센트입니다. 메리츠화재에 대한 뉴스 기사인데요. 메리츠 삼 사 배당 우려의 급락, 매도 의견과 저가 매수 기회라는 뉴스 기사입니다. 지난 오월 십칠일 메리츠그룹이 중장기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배당 성향을 축소하고 자사주 매입 소각 등을 통한 주주환원 정책을 펼치겠다는 뉴스였습니다. 십칠일 메리츠금융지주, 메리츠화재, 메리츠증권 등 삼 사 모두 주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사주 사들여 배당 축소 달래기, 메리츠화재 엇갈린 투자 의견이라는 뉴스인데요. 배당 축소와 자사주 매입을 선언한 메리츠화재에 대한 증권사의 투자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는 뉴스 기사입니다. 메리츠화재에 대한 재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조 삼천사백일억 원, 현재가 기준 시가배당률은 육 점 육 퍼센트, 퍼는 사 점 구, 알오이는 십육 점 구, 부채 비율은 팔백사십오 퍼센트, 유보율은 사천사백삼십 퍼센트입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추이인데요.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십일 년도 예상치는 감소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증가율 추이인데요. 이십 년도 매출액은 십 퍼센트, 영업이익은 칠십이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분기 매출액과 증가율 추이인데요.
이십 년 일 분기 대비 소폭 상승을 했고요. 전분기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분기 영업이익과 영업이익 증가율 추이인데요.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고요. 전분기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수익성 지표인 영업이익률 추이인데요. 이십 년도 영업이익률은 오 점 오 퍼센트로 십구 년 대비 큰 폭의 상승을 했습니다. 수익성 지표인 알오이와 알오에이 추이인데요. 이십 년도 알오이는 십육 점 구, 알오에이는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과 유보율 추이인데요. 이십 년도 부채 비율은 팔백사십오 퍼센트, 유보율은 사천사백삼십 퍼센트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고객 예치금이 부채로 잡히는 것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매우 안전한 상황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배당금과 배당 수익률 추이인데요. 이십 년도 배당금은 천이백팔십 원, 배당 수익률은 팔 점 팔 퍼센트의 고배당을 했습니다. 다만 메리츠그룹이 올해 중장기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하면서 배당 성향을 십 퍼센트로 축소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십일 년도 배당 수익률은 이 퍼센트 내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피에스와 주가 추이인데요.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피에스는 우상향을 하고 있고요. 주가는 이십 년 대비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메리츠화재에 대한 월봉 차트인데요. 십팔 년 최고가 이만 팔천팔백 원을 찍은 뒤에 이십 년도 삼월부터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인데요. 올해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다가 오월 십칠일 주주환원 정책이 발표되면서 주가가 큰 폭의 하락을 했는데요. 현재는 회복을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한 상황입니다. 메리츠화재에 대한 투자 포인트인데요. 오 년 평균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십 퍼센트 증가한 기업이고요. 오 년 연속 매출이 증가한 우량한 기업입니다. 다만 메리츠그룹이 올해 중장기 환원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배당 성향을 축소하고 자사주 매입 소각 등을 통한 주주환원 정책을 펼치겠다고 했는데요. 메리츠화재를 고배당주로 알고 투자를 검토하셨던 분이라면 좀 더 신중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멘텀은 중, 재무분석은 상, 주가 수준은 하, 메리츠화재에 대해서는 고배당주로 검토를 했기 때문에 메리츠화재에 대해서는 투자 주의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